이 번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계산해 보세요. 어, 두 세 자릿수의 덧셈을 해보라는 것 같아요. 그럼 첫 번째 세 자릿수의 덧셈부터 해보도록 합시다. 자, 자리를 나타내야겠지요. 음, 빠르게 나타내 보겠습니다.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띠 띠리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음, 여기는 일의 자리, 여기는 십의 자리, 여기는 백의 자리 이렇게 되었다는 세 자릿수의 덧셈입니다. 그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의 자리부터 계산해 볼게요. 팔 더하기 칠은 얼마예요? 음, 팔 더하기 칠, 선생님이 지난번에 얘기한 것 있는데 한 자릿수의 덧셈에서는 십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먼저 십을 만들어 줄 거예요. 팔이 십이 되려면 얼마가 더 필요해요? 음, 팔이 십이 되려면 이가 더 필요해요. 근데 우리 칠만큼 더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만 더했어. 얼마를 더 더해야지 칠만큼 더한 게 돼요? 칠은 이와 오의 합이니까 오를 더 더해줘야겠죠. 그럼 여기 이만큼이 십이 되었고 남아있는 오를 다시 더해주면 되니까 팔 더하기 칠은 십오가 돼요. 요거 잘 기억하고 있나요? 선생님이 한번 확인해 봤어요. 팔 더하기 칠은 십오니까 십, 십이니까 십의 자리에 써주는 거예요. 십의 자리, 여기, 여기가 십의 자리 숫자를 쓰는 데거든요. 여기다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 십오라고 써도 되는데 우리는 받아 올림을 배웠으니까 받아 올려줄게요. 십의 자리에 써주는 거예요. 십오니까 십의 자리에 십오라고 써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백을, 아니, 십의 자리 수 계산해 보겠습니다. 숫자가 세 개가 됐어요. 일과 오와 삼을 더하면 됩니다. 여기서 위에서부터 일 더하기 오는, 일 더하기 오는 육, 육 더하기 삼은 구입니다. 구 써주면 되죠. 그 다음 백의 자리수 계산하면 됩니다. 일과 일 더하기 이는 삼, 그래서 삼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 자리에 있는 숫끼리 계산해서 그 자리에 다시 써주면 되는 거예요. 자, 옆에 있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자리 표시 얼른 해봅시다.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띠리디리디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음, 선생님이 이 자리 표시하는 게 더 훨씬 더 빨라진 것 같네요. 여기는 일의 자리, 여기는 십의 자리, 그 앞은 백의 자리인 것 모두 다 잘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의 자리부터 구 더하기 오 계산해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이거 했던 것 구가 십이 되려면 오에서 몇 개를 더 가져와서 먼저 계산해야 되지 생각해 보세요. 십을 만든다고 생각하고 계산해 보세요. 구 더하기 오는 자, 다 같이 큰 목소리로 구 더하기 오는 맞아요. 응? 십사예요. 십사니까 십의 자리에 십을 써주고 일의 자리에 사를 써주는 겁니다. 잘했어요. 그 다음 십의 자리 계산해 볼게요. 음, 숫자 세 개니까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차근차근 계산하면 됩니다. 일 더하기 일은 음, 이, 이 더하기 육은 맞아요. 팔. 좋아요. 좋습니다. 자, 백의 자리 수 계산할까요? 백의 자리 사와 사, 사 더하기 삼은 음, 칠입니다. 여기는 칠. 이렇게 해서 사백십구 더하기 삼백육십오는 칠백팔십사입니다.